상쇠 꽹매기가 없어졌어! 상쇠 꽹매기가 없어졌어!
아니 상세 양반. 상장구가 가져간 거 아니야? 아니 수직이 가져간 거 아니야? 야, 얘 비슷하게 생겼네.
이거 내 건데. 아니야. 내 차.
내가 똑같이 생겼구나.
아니야, 나 이만했어.
아니야?
아, 그럼 너 들어가고 일단은.
탈락.
저기 상장구 나오라.
상장구 나와.
그렇게 생겼네. 저기는 어떻게 생겼네. 여기 안에 있지. 여기 안에 있지. 여기 안에 없어?
없다고. 두드려봐, 두드려봐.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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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소리 나잖아.
야,
깨우쳐라! 야, 쟤도 너 바꿔주겠으니까 거기 수박 들어, 수박.
수박 들어!
얘도 그렇게 생겼네. 너는 뭐? 아이, 어디서 왔어? 어디서 왔어? 야, 이거 내 거 아니야? 내 거 같은데. 내 거 아니야?
이게 쌀 같아요? 네. 네.
두드려봐, 두드려. 볼게요. 두드려봅니다. 오빠 쎄소리 나잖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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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같이 이렇게 생겼구만. 너 경찰서죠?
아, 이거 내 건데. 야, 이거 나 진짜.
화장실 뒤에 있나?
가벼운가?
춤춰봐라, 춤춰봐라. 아이고 아이고, 우리 노고가 다 망하신 우리 치매님네. 아이고, 하나씩 드시고.
저게 뭐야?
아이고, 하나씩. 어디야요?
나도 줘.
아이고 아이고, 우리 상생님. 아이고, 상생님 이거 챙겨드리지가 않아가지고. 한입 드시고, 한입 드시고, 한입 드세요.
그게 아니라.
예.
일로 와봐.
아니, 그래요?
이거 뭔데?
이거 그릇 아닙니까, 그래 이거. 이거 술잔이잖아, 술잔. 이거 시고 이거 술잔 이게.
야, 뭐가 어쩌고 어째? 야, 뭐가 어쩌고 어째?
그래.
너 이거 진짜.
그래요.
뺏어버려! 야, 이거 나 줘!
그래요.
이거 내 거야? 내 거 맞나? 한 쳐줄게.
아니, 그 술잔 맞는데?
야, 너 왜 내 꼬맹이 훔쳐온 거야? 왜 훔쳐가는 거야?
술잔 맞잖아요, 술잔.
이게 뭐가 술잔이야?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야, 다 까먹었다, 이놈 새끼야!
아, 네.
야! 야, 너
100원을 줘라.
아, 네.
뭐가 어쩌고 어째?
아,
야, 치매 주제 뭐?
아니, 제가.
잠깐만!
잠깐 이거 왜 이래 이거? 뭐? 뒷집의 주제?
생겼네.
네가 뒷집의 주제라 그랬냐?
야, 그랬어, 왜?
진짜 해주는 것도 하나 없지. 뒷집에 이런 식으로 취급할 거야?
왜? 아니, 제가 내 깽매를 훔쳐갔는데 어디서 나한테 뭐라고 하잖아.
아, 예, 그.
뒷집에라니 너네가 이렇게 이쁜 옷 입고 홀짝 홀짝 뛰어다니는 게 누구 덕분이야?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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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어? 너네가 그 우리한테 일만 맡겨놓고 말이요. 술잔 하나, 어? 이런 것도 하나 안 주니까 요게 술꼬로 착각할 수도 있지.
있어, 있어.
이제 해들이 너무하는 거 아니야?
있어.
한잔 하셨구만.
때는 바야흐로 3개월 전.
개강구 때 춤출 사람이 없어서 어떡하지?
동재형 부르면 되잖아.
그래! 오빠도 우리 좋아하니까.
때는 바야흐로 1개월 전.
축제 때 춤출 사람이 없어서 어떡하지?
응? 동재형 부르면 되잖아.
맞아! 우리 좋아하니까.
때는 바야흐로 12시간 전.
장기공연 때 오뎅 나눠줄 사람이 없어서 어떡하지?
오뎅! 동재형 나눠주면 돼. 동재형 시키면 되잖아.
맞아! 그 오빠도 우리 좋아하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다 나요, 다 나. 너네가 이제 진짜 얼마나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이제?
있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 판부대는 사랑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죠? 사랑이 부족해요.
네!
사랑이요. 예.